반갑습니다. 크립토 댕도사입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고정 댓글과 영상 설명란에 제가 직접 운영하면서 양질의 정보를 퍼나르거나 제 개인 관점을 올리는 정보방 링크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업비트 원화마켓에 존재하는 레이어 원 플랫폼 코인 분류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업비트에 존재하는 NFT 코인들을 분류해보고 짧게 뇌피셜 이야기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NFT 코인을 알기 전에 엔에프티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짧게 진행할게요. 엔에프티란 대체 불가능한 토큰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단어의 뜻만 들어보면 딱히 가늠이 가지 않죠? 쉽게 풀어서 설명드릴게요. 엔에프티는 지적 재산권이 담긴 디지털 파일을 블록체인의 기술의 토큰 안에 담고 디지털 파일의 고유한 원본성과 소유권을 주장할 수 있게 해주는 가상의 토큰입니다. 쉽게 이야기하자면 디지털 파일이 정품임을 인증해주는 인증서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품을 인증해주면 그 파일의 가치가 올라가며 희소성이 생깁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만의 것이 되므로 보다 안전하게 소유권을 주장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주로 예술품이나 게임 아이템, 가상의 부동산을 사기 위해서 NFT 시장 참여를 하게 되는데 이런 긍정적인 밝은 면만 있는 것은 또 아닙니다. 돈 세탁을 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도 있고 엔에프티의 가격 유지를 위해 자전거래를 하며 시장을 조종하려는 세력들 또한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NFT 자체를 어, 안 좋다, 사기다, 그들만의 세상이다 라는 부정적인 시선으로 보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파괴적인 힘을 가진 혁신적인 기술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락장인 현재에도 기업들의 NFT 관련 투자가 계속 이어지고 있으며 누군가는 현재의 하락장을 기회로 여기며 엔에프티와 관련된 사업에 손을 뻗고 있습니다. 희소성과 보안성, 그리고 다가오는 초디지털 시대에서 자기 자신만의 개성을 자신이 아닌 타인에게 보여주기 가장 좋은 방법이 엔에프티가 될 수 있습니다. 현재는 대중성이 딱히 없다고 느껴지지만 대중성도 장착하게 된다면 엔에프티는 말릴 수가 없는 엄청 초강력한 트렌드가 될 것입니다. 물론 지난 상승장 때의 엔에프티는 거품이 맞았어요. 내실을 다지고 더 좋은 기술들이 발전하고 더 좋은 NFT 작가들이 많이 생기고 엔에프티를 적용할 수 있는 장소들이 개척이 되고 더 활발하게 이뤄진다면 대중성이라는 이름 하에 엄청난 성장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결론을 이야기하자면 현재의 인류에게는 이르고 미래의 인류에게 필요한 기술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제 업비트에 존재하는 NFT 관련 코인들을 분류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말씀드릴 코인들은 NFT 코인이라기보다는 저번 시간에 설명드린 플랫폼 코인에 속하는 코인들이기는 한데 플랫폼에서 암호화폐를 발행하고 엔에프티의 영향을 받는 코인들입니다. 그리고 플랫폼 내부에 강력한 엔에프티가 있으면 플랫폼의 가치 또한 높아지는 것이기에 어느 정도 같은 길을 걷는 코인이라고 생각하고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NFT 쪽에서 막강한 영향력을 지닌 플랫폼이죠. 이더리움. 그리고 NFT 플랫폼 코인 중에서 떠오르는 강력한 코인 솔라나와 폴리곤, 그 외에는 알고랜드, 아발란체, 니어, 폴카닷 등등 플랫폼 코인들 대부분이 엔에프티와 어느 정도 연관이 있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다뤘던 내용이니까 여기까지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NFT 코인도 다 같은 NFT 코인이 아닙니다. 어디에서 어떻게 쓰이냐에 따라서 엔에프티의 성격이 좀 달라집니다. 업비트에 존재하는 NFT 계열의 코인들을 나열해 봤으니까 참고용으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바로 영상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이번에 설명드릴 NFT 코인들은 게임 관련 NFT 코인입니다. 엔진코인, 샌드박스, 왁스, 엑시, 플로우, 플레이댑, 덤프로토콜, 일드길즈 게임즈가 있습니다. 차례대로 설명드리자면 엔진코인은 제가 영상으로도 몇 번 다룬 코인이죠. 게임 아이템 시장 관련한 NFT 플랫폼 코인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와의 협업인 코인으로도 유명하죠. 그리고 강력한 커뮤니티가 장점이며 플랫폼 내부에 킬링 게임이 많을수록 좋은 플랫폼 코인입니다. 다음 코인은 샌드박스입니다. 샌드박스는 어, 메타버스 블록체인 게임인데 샌드박스를 게임 카테고리에 넣을지 메타버스 카테고리에 넣을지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일단 게임 쪽에 넣는 것이 좀 더 맞는 표현 같아서 넣어봤습니다. 샌드박스 게임 속에 있는 가상 공간에서 게임을 할 수 있는데 게임 아이템과 토지 같은 것들을 엔에프티화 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지난 상승장 때 대폭등을 하며 NFT 코인 자리에서 왕의 자리를 차지한 코인이죠. 다양한 기관들과의 협업, 그리고 게임 개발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근데 물량이 풀리는 lockup 이슈가 있으니까 참고하셔야 합니다. 그 다음은 왁스입니다. 왁스 코인은 엔진 코인과 비슷한 개념의 코인이에요. 게임 아이템 거래가 가능한 플랫폼입니다. 쉽게 예를 들자면 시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텐데 판매자와 구매자가 한 장소에 모여서 물건을 사고 팔고를 하는데 그 장소를 제공해주는 플랫폼이에요. 그 안에서 게임 아이템, 게임 관련된 NFT 등등을 매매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게임 시장이 지금보다 더 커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에 충분히 관심을 가질 만한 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더 솔직히 말하자면 왁스를 관심 가지기보다는 게임 관련 메타의 코인들을 관심 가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선택은 자신의 몫이죠. 그 다음은 엑시 인피니티예요. 많은 분들에게 익숙한 코인일 건데 이천이십일 년 유월쯤 어, 비트코인이 폭락을 하고 자 하락을 이어갈 때 자기 혼자 엄청나게 펌핑을 했죠. 그 기세를 쭉 유지한 채로 대략 오천 퍼센트의 펌핑이 나와준 코인입니다. 포켓몬스터에서 영감을 얻고 제작한 블록체인 게임이고 아기자기한 캐릭터와 함께 전투를 할 수 있는 게임인데 동남아시아 지역에서 노동을 하면서 버는 월급보다 엑시 인피니티를 플레이하면서 얻는 돈이 몇 배가 더 높으니까 직장을 때려치고 엑시 인피니티를 하는 사람들이 많았었죠. 근데 이건 올바른 선순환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런 운영에는 한계가 뒤따릅니다. 그리고 P2E 블록체인 게임의 한계를 제대로 보여준 코인이기도 하죠. 앞으로 계속 업데이트를 하고 기술 개발을 한다고 쳐도 엑시 인피니티를 하는 사람이 줄어들고 소수의 인원들끼리 경쟁만 있다면 좋은 모습을 보여주긴 힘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락장이 오면 수익 자체가 줄어들어 버리니까 돈을 벌기 위해 게임을 하는 아까 말한 동남아시아 그쪽에 있는 그런 분들이 게임을 할 필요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사실 이건 모든 P2E 게임의 한계이자 고칠점입니다. 대상승장에서는 정말 누구든 쉽게 벌고 초기 투자자는 엄청난 돈을 벌 수 있는데 시장에 늦게 참여하거나 하락장이 왔을 때 굳이 지속적으로 게임을 하면서 돈을 벌 필요가 없어지죠. 그렇다고 엑시 인피니티 게임이 리그 오브 레전드처럼 엄청나게 재밌고 중독성 있고 그런 게 아니라 억지로 돈을 벌려고 하는 게임이라는 이미지가 강합니다. 근데 앞으로 엑시 인피니티 같은 킬링 게임이 많이 나와주고 블록체인 게임들도 발전을 꾸준히 하면 가장 중요한 지속성이라는 문제를 해결할 수만 있다면 정말 엄청난 잠재력이 있는 메타이자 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은 플로우 코인입니다. 플로우 코인은 게임 플랫폼 코인이죠. 플로우 코인의 개발사는 어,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문제점을 느끼고 다른 플랫폼을 설계하였고 그게 바로 플로우입니다. 이 코인은 기술적으로 개발자 친화적인 플랫폼 코인이에요. 이런 기술적인 면은 당연히 기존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코인인 만큼 좋습니다. 그래서 기술적인 이야기 말고 다른 이야기를 할게요. 일단 플로우와 파트너를 맺은 회사들이 강합니다. 유비소프트, 유에프씨, 애니모카, 엔비에이, 그리고 삼성이 있죠. 더 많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호재들로 인하여 아주 강한 상승을 했지만 lock-up이 되어 있던 물량들이 풀리면서 지속적으로 계속 하락을 하고 있죠. 코인 시장에서 lockup 해제 이슈는 굉장히 중요하니까 꼭 제대로 알아보고 투자를 진행해야 합니다. 장기적으로 게임 시장의 성장 잠재력과 좋은 파트너사를 봤을 때 메리트가 있는 코인임에는 부정할 수 없으나 말 그대로 장기적으로 봤을 때 메리트가 있는 코인인 점 참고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코인 리스트 출신인 근본 중 하나죠. 이번 코인은 플레이댑, 플레이댑입니다. 플레이댑은 어, 게임 관련 NFT 코인이자 김치 코인이죠. 이 코인도 개인 간의 아이템 거래를 위한 플랫폼 코인입니다. 이 코인은 제가 관심이 많았던 코인이에요. 근데 그만큼 조금 실망을 하기도 한 코인입니다. 해외 대형 거래소인 바이낸스 그리고 코인베이스에 상장을 하면서 탈김치 코인의 길을 걷고 있긴 한데 내놓는 결과물이 어, 생각보다 별로 안 좋습니다.
팀과 함께 여명의 기사단이라는 게임을 내놓았는데 비주얼적인 면에서는 일단 저는 실망했어요. 그 다음 관심을 가지지 않고 있습니다. 플레이댑의 어, 가장 중요한 점이자 잠재력은 출시하는 게임에 달려있는 거예요. 플레이댑 생태계 내에 있는 게임들이 인기가 좋고 재밌고 유저들이 지속적으로 어, 게임을 할 수 있어야 성장을 할 수 있는 플랫폼이자 코인인데 아직까지는 그 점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허나 언제든 킬링 게임은 나올 수 있는 것이니까 주목은 하고 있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던 프로토콜입니다. 이 코인은 어, 솔직히 패스하고 싶었습니다. 근데 이야기해보자면 과거에 crypto 시장에 계셨던 분들은 아실 코인이죠. 퍼스트 블러드라는 코인이 있었습니다. 그 코인이 업비트 어, 비티씨 마켓에서 상장 폐지 당하고 나서 이름만 바꿔서 rebranding하고 나온 것이 던 프로토콜입니다. 거기서부터 일단 저는 마음에 들지 않고 퍼스트 블러드 코인 자체가 설거지 목적이 강한 펌핑성 코인이었다는 점에서도 당초의 메리트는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쯤 업비트 원화마켓에 재상장을 했는데 이 코인은 상장 당시에 상승장이어서 위아래 설거지 열심히 했고 그 다음 펌핑이 올 때, 어, 이유가 업비트의 같은 날에 상장된, 어, 상장 동기 코인들 엑시인피니티, 스택스, 플로우 이 셋 중에 하나 코인이 펌핑이 나올 때 그냥 상장 동기니까 같이 펌핑이 나온 코인이에요. 장기적으로 메리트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과소평가를 하고 있는 것일 수 있으니까 공부는 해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일드 길즈 게임즈입니다. 이 코인은 NFT 성향보다는 P two E 블록체인 게임에 더 치우쳐진 코인입니다. 여러가지 P two E 코인들을 하나의 커뮤니티에 모아둔 플랫폼이에요. 이 코인은 좀 신선한 느낌의 프로젝트거든요. 기존에 있던, 어, 블록체인 게임들에다가 자본주의 그리고 민주주의를 좀 접목시킨 그런 코인입니다. 코인 이름이 일단 일드 길즈 게임즈죠. 길드라는 개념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게임을 할 때, 어, 파티를 형성해서 게임을 하면 보다 수월하게 게임 진행을 할 수 있고 파티의 규모가 커지면 하나의 길드가 됩니다. 길드에 속하면 더욱 수월하게 게임을 진행할 수 있죠. 블록체인 게임에서의 길드가 커지면서 하나의 커뮤니티가 된 것이 일드 길즈 게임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초기에는 엑시인피니티 대출로 시작해서 점차 여러 게임들로 생태계를 넓혀갔습니다. 엑시인피니티 같은 경우는 초반에 게임을 하기 위해서 엑시라는 펜을 돈을 주고 사야 합니다. 돈을 주고 안 사면 이거를, 어, 게임을 플레이 자체를 못해요. 엑시 인피니티가 한창 인기가 좋았을 때, 어, 펫의 가격이 초기 투자 자본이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사이였습니다. 이 펫을 쉽게 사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죠. 비교적 노동 월급, 월급이 적은 국가들인, 어, 동남아시아 쪽의 사람들이 그러했죠.
그래서 이 초기 자본을 대출해주는 것, 그것부터 시작해서 지금의 일드 길즈 게임즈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길드에 들어가면 혜택이 있죠. 일드 길즈 게임즈는 회원들이 게임 내에서 수익을 올리는데 supporting을 해줍니다. NFT 생성과 관리 그리고 대여 대출도 해줌으로써 수익을 낼 수 있게 해줍니다. P two E 게임 유저들의 커뮤니티 속에서 말이죠. 그리고 일드길즈 코인을 보유하고 있으면 커뮤니티에서 자기 의견도 낼 수 있고 staking 또한 가능합니다. 일드길즈 게임즈는 코로나가 한창 유행할 때 만들어졌고 그때 다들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게임만 했죠. 그래서 그때 게임 관련 코인들이 잠재력 부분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었습니다. 그만큼 투자를 많이 받은 코인이기도 하죠. 제가 여태껏 어, 긍정적인 느낌으로 설명을 했는데 이 코인은 문제점을 지적할 게 없을까요? 물론 당연히 있습니다. 블록체인 게임의 딜레마죠. 수익과 재미는 공존하기 힘든 것. 바로 이 딜레마를 극복할 수 있는 게임들이 많아져야 합니다. 근데 지금 엑시 인피니티만 봐도 블록체인 게임의 한계를 굉장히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승장에서 엄청 빛이 날 수 있는 코인이 일드길즈 게임즈 코인인데 하락장에서는 빛이 나기 힘든 성격의 코인입니다. 블록체인 게임에서의 성장 잠재력을 믿고 투자하고 싶다면 하나의 선택지로 뽑힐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블록체인 게임의 지속성이라는 문제점이 해결된 게임을 생태계에 넣으면 엄청난 폭발력이 있을 수 있는 코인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여러분들이 투자를 했으면 이라기보다는 관심을 가지고 공부 한번 해봤으면 하는 코인 중 하나입니다. 자, 이번에는 게임 관련 코인들 말고 메타버스 관련 코인인데요. 여기에는 샌드박스가 포함되기도 하는데 일단 위에서 설명했으니까 제외하고 두 개의 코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디센트럴랜드와 모스코인입니다. 일단 디센트럴랜드 먼저 이야기할게요. 만화코인이라고도 불리죠. 메타버스 코인의 대장 코인입니다. 온라인 속에 있는 가상 공간에서 소통도 하고 무언가를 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주는 플랫폼이에요. 그리고 자신의 가상 공간을 소유하고 거기서 수익을 창출해낼 수 있는, 예를 들면 광고 효과를 낼 수 있는 플랫폼 코인입니다. 가상 공간에서 토지와 기타 오브젝트를 엔에프티화 시키고 거래를 할 수도 있고, 흔히 가상 부동산이라고 하는 개념의 코인입니다. 이 코인의 미래 잠재력을 보고 투자한 기업과 실제로 디센트럴랜드 내에 토지를 구매한 기업도 많습니다. 근데 저는 아직까지는 디센트럴랜드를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사막 위에 세워진 에펠탑. 제가 이렇게 표현하는 이유는 일단 부동산은 자리가 좋아야 하죠. 자리가 좋기 위한 조건은 유동성입니다. 사람이 많이 다녀야 하고 사람들이 그 장소에서 어떠한 활동을 하고 하나의 상권이 만들어져야죠. 그래야 좋은 자리라고 할 수 있는데 디센트럴랜드는 많은 기업들이 투자한 거에 비해서 실제 이용자가 굉장히 적습니다. 최근에 본 뉴스인데 하루 접속자가 백 명이 안 된다는 뉴스도 본 적이 있습니다. 어느 정도 거품이 낀 상황은 맞으나 그게 미래 잠재력이라는 강력한 장점의 상쇄가 된 것일 수 있습니다. 그거는 제가 감히 판단하기는 힘들고 자, 판단하셔야 합니다. 일단 제가 보기에는 디센트럴랜드라는 플랫폼은 개발 극초기 단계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기업들도 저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초기 시장을 선점한다는 메리트는 정말 엄청나게 좋은 메리트이자 굉장히 좋은 손익비 구간입니다. 그 다음 이야기할 코인은 모스코인입니다. 이런 코인이 있었어 라고 할 수 있을 만큼 홀더가 적습니다. 특히나 이천이십일 년 초 상승장을 경험하지 못한 코인이 분들에게는 생소한 코인일 수 있는데, 저는 주로 자발트장에 왔을 때 트레이딩을 하기 위해서만 매매를 합니다. 일단 코인의 배경을 이야기하자면 가상 부동산 코인이고 지구를 기반으로 한 모스랜드라는 메타버스 속에서 부동산을 사기 위한 화폐로 쓰입니다. 근데 정말 냉정하게 말하자면 제가 보기에는 아직까지 앞만 봐도 설거지용 코인이라고만 생각이 듭니다. 모스코인 자체가 가상 부동산으로 나온 코인인데 현재 어디에 쓰이냐면 합법 토토 게임이나 기타 게임, 뭐 엔터 이런 데 연동이 되어 있거든요. 어떤 개념이냐면 토토처럼 뭐 스포츠 게임의 승부 예측을 하고 모스코인을 받는, 어, 근데 이걸 지금 아직까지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그 코인을, 그 받은 코인을 모스랜드 내에서 쓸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차라리 환전을 하고 돈을 받는 것이 낫겠죠. 하지만 국내법상 환전은 불법에 속합니다. 이 코인의 잠재력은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일단 장투할 생각이 전혀 없는 코인이고 최종 평가하자면 정말 미안하지만 어, 냉정하게 왜 업비트 원화마켓에 존재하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제 평가입니다. 이번에 소개드릴 코인들은 메타버스 게임 뭐 이런 느낌이 아니라 플랫폼 아니면 뭐 개별적인 성향이 짙은 코인들이에요. 먼저 보라코인 이야기를 짧게 하겠습니다. 카카오 묻은 코인이고 상승장에서 카카오가 묻은 만큼 광기가 엄청났습니다. 보라코인은 디지털 컨텐츠 관련한 엔터테인먼트 플랫폼 코인이고 여러가지 디지털 컨텐츠를 배포하고 구매하는 시장이 형성된 플랫폼이에요. 카카오 프렌즈 게임즈에 합병이 되었고 그레이스케일이라는 엄청난 투자사가 포트폴리오에 추가하는 것을 고려한 리스트에 보라코인이 속하기도 했죠. 보라코인 이 점 영 rebranding이 현재 진행 중입니다. 백서 마지막에 있는 글을 인용해 볼게요. 우리가 꿈꾸는 미래는 참여자들이 웹툰, 웹소설, 음악, 게임 등 엔터테인먼트를 기반으로 형성된 디지털 자산을 마음껏 누리는 것. 이게 바로 보라코인의 장기적인 목표이자 미래 비전입니다. 디지털 컨텐츠 산업이 대중화가 되고 그로 인해 사용자들이 많아지는 것인데 카카오가 묻었으니까 어느 정도 그 대중성 부분에서는 실현 가능한 목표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저는 솔직히 어, 매집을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제가 만약에 줍는다면 NFT 메타로서 줍는 것이 아니라 김치코인 메타로 죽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쎄타토큰입니다. 세타퓨엘은 따로 언급하지 않고 세타 하나로만 퉁치겠습니다. 세타토큰은 동영상 플랫폼 코인입니다. 동영상 플랫폼에다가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플랫폼이죠.
기존에 있는 유튜브를 예로 들자면 유튜브에서 동영상을 스트리밍, 뭐 전송, 뭐 송출 이런 것들을 하려면 비용이 듭니다. 그리고 고화질 시대로 넘어가고 있는 만큼 더욱 비용이 부담이 됩니다. 쎄타토큰은 그런 고품질 영상이나 그냥 영상 비디오 뭐 이런 것들을 저렴하게 제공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자 모두 윈윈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운영이 되는데, 기존 플랫폼들은 영상 제작자 그리고 플랫폼 두 가지 부류가 수익을 가져갔다면 세타 플랫폼에서는 영상을 보는 우리 시청자들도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플랫폼에서 광고를 하는 광고주들도 블록체인 기술 덕분에 효과적으로 광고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영상 플랫폼 쪽이라서 한계가 느껴질 수 있겠지만 충분히 전망이 밝은 계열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강한 기관들과 협업도 진행하고 있죠. 관심이 생긴다면 충분히 공부해 볼 만한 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칠리즈 코인입니다. 제가 영상으로도 다뤘었는데 스포츠 그리고 e스포츠 관련 NFT 코인입니다. 매우 거대한 시장이죠. 스포츠 시장은. 이 시장을 어, 빠르게 선점해 나가고 있는 NFT 코인입니다. 또한 다가오는 겨울에 있을 카타르 월드컵에 직접적인 호재는 없으나 축구라는 스포츠에 많은 대중의 관심이 쏠릴 수 있기에 꽤나 좋은 스윙 포지션을 취할 수도 있는 코인입니다. 일단 이 코인은 정말 다양한 기관들과의 협업을 진행하고 있기에 코인 중에서는 거의 반독점 상태 수준까지 오르지 않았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확실한 메타가 있는 코인이니까 취향에 맞는다면 투자하기 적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NFT 코인 메타가 오면 확 이것도 오르는 게 아니라 개별 호재로 인해서 올라가는 경향이 더 짙은 코인입니다. 충분히 공부해볼 만한 가치가 있으니까 공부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준비를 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기도 했고 제가 본업과 트레이딩을 병행하면서 영상까지 제작을 하는 것이라서 업로드가 많이 늦어졌습니다. 죄송합니다. 댕도사의 영상은 매수 매도의 조언이 아닌 참고용 영상일 뿐입니다. 해외 거래소를 이용하고 싶으시다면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혜택이 있는 referral 링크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댕도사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